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양선이라고 하는 열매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약 한 달 전 유월 수요성서 아카데미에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주제로 삼으며 말씀을 전하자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전도사님들과 서로 어떤 열매를 맡아서 어떤 주제로 설교를 할지 좀 협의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각자 하고 싶은 것을 선택했는데 다행히 아무도 겹치지 않았습니다. 저는 보자마자 양선을 해야겠다, 내가 꼭 무조건 양선을 선택하리라 마음을 먹었었는데, 왜냐하면 양선은 각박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참 필요한 말씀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이 단어 자체로는 양선이라는 말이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있어가지고 또 아, 내가 양선을 선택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나눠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수요 성서 아카데미에서는 제가 양선을 주제로 정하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성도님들과 양선에 대해서 나눌 수 있어서 참 기쁘고 감사합니다. 먼저 양선이라는 단어 자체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다른 열매들은 일상생활에서도 쓰이고 또 성경 곳곳에서 사랑이면 사랑, 심지어는 오래 참음 이런 것도, 온유 이런 것도 다 성경 곳곳에서 우리가 또 다른 본문에서도 쓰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 양선이라는 단어는 오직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성령의 열매를 설명할 때만 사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개역 개정판에서만 그런 것이지 헬라어 원어 성경에서는 양선을 뜻하는 아가토시네라는 이 단어가 갈라디아서 성령의 열매 그 본문뿐만이 아니라 다른 말씀에서는 착함, 선행, 옳은 행실 이러한 단어로 변화되어서 다르게 쓰이고 있다는 것을 찾게 되었습니다. 양선의 한문 뜻을 보니까 어진 양의 착한 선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양선이란 단순히 착함을 넘어서 마음을 넘어 착한 행동으로까지 이어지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로 정했습니다. 어, 제가 말씀 제목을 좀 변경했는데요. 처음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라고 했지만 오늘 말씀을 더 준비하면서 어, 묵상하는 가운데 빛을 비춰주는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좀 변경했습니다. 그 이유는 양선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 이 영향력을 좀 생각했을 때 빛을 비춰주는 사람이다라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어, 한번 우리가 오 장 십육 절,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짧으니까 다시 한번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라는 말은 우리가 빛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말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착한 행실로 다가서는 것이 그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빛을 비춰주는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착한 행실을 이웃에게 행하시길 바랍니다. 그 모습은 우리 안에 있는 빛을 그들에게 비춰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이란 이 말씀에서 말하는 것처럼 나로 하여금 세상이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선한 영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우리 안에 있는 그 빛을 세상에 비춰주는 일은 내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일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빛의 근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빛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에게 있는 빛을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주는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스스로 아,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인지 세상 사람들에게 빛을 진짜 비춰주는 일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우리가 선행을 행할 때 그 선한 마음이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인지 살펴봐야 합니다. 함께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읽을 텐데 앞에 스크린을 보시고 제가 준비한 새 번역 버전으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무엇 때문에 빛이라고 하고 있나요? 주님 안에서 빛이라고 고백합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빛이 될 수 있고 빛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 안에 있을 때만 우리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푸는 일, 아픈 사람을 돌보고 배고픈 사람에게 나의 것을 나눠주는 일은 과연 그리스도인들만 할 수 있는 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힘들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돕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선한 행위는 그리스도인만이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하는 행동의 동기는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과도 다르고 그들 스스로도 그 동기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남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착한 행동으로 보이는 그 모습을 단순히 행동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 만족으로, 어떤 사람은 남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착하, 착해 보이는 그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면서 잘못된 우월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순수한 의도로만 선행을 베푸는 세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반면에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분명히 선한 마음을 품고 착한 행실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들의 선행도 존중받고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겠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의 선행은 조금 더 달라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선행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행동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선행을 해야 하는 이유가 다른 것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라서 실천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선행을 베풀 때 그 선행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선함이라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될 것입니다. 선행이 칭찬받기보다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칭찬받도록 하는 것, 내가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것, 그것이 이 어두운 세상에 빛 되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선행, 이 세상에 빛을 비춰주는 것, 우리는 그것을 성령의 열매 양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양선, 세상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는 일은 자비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서 소개되어 되고 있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비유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아마 모두 잘 아시는 내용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비유는 어떤 율법교사의 질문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랬을 때 율법 교사는 어떤 사람이 우리의 이웃인지, 어떤 사랑을 베푸는 것이 이웃 사랑인지 다시 한번 물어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비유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인 것이죠. 내용은 너무 잘 아시죠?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나는데 폭행과 갈취를 당했고, 그 폭행 당한 수준이 성경에 보니까 거의 죽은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선 하프 데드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제사장과 레위인이 그렇게 된 사람을, 거의 반 죽은 사람, 죽은 것과 같이 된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가 버립니다.
사실 그들은 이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구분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표현되었듯이 거의 죽은 것이라고 하니까 지나가면서 보면은 죽은 사람인지 산 사람인지 보는 걸로는 확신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게다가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 유대 정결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직무를 가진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괜히 도와주려고 만졌다가 만약에 죽은 사람이었다면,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했다가 진짜 죽은 사람이었다면 이들이 유대 정결법을 어기게 되어서 당장 해야 되는 그 직무를, 자신들이 맡은 직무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애써 그 사람을 외면하고 아, 죽었을 거야 생각하고 넘어간 것은 아닐까, 우리가 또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비유를 듣던 사람들이 오늘날 우리가 받아들인 것과는 다르게 아, 그럴 수 있지, 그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의 범주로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coughs> 제사장과 레위인이 특별히 더 악하거나 부정부패한 사람이 아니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의 범주에 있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이 사람을 보며 앞서 지나간 제사장과 레위인에게는 없던 마음을 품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제사장과 레위인이 참 나쁘지 않습니까?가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들, 사, 사람이 평범한 사람들보다 자비의 마음, 긍휼의 마음을 가졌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함께 그 부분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어떤 사마리아 사람, 이 사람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지난주에 황일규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때 성령의 열매의 자비에 대해서 설교하시면서 이 긍휼의 마음을 강조하였었는데요. 긍휼, 사전적 의미가 불쌍히 여겨 돌보아 줌이라고 설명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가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바로 긍휼의 정석이 아닙니까? 심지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마치면서 율법 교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 잘 들었나 제대로 들었나 확인하시는 것 같은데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생각에는 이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비를 베푼 자. 예수님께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인지 질문하시는데 이 율법교사가 대답으로 자비를 베푼 자라고 말합니다. 이 율법교사가 볼 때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자비를 베푼 자로 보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열매, 이 자비가 마음에만 있지 않고 베풀어지는 것을 우리가 양선이라고 말합니다. 자비의 마음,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품어 실제적으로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긴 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도 평범한 사람들보다 한 발자국 더 앞서 나아가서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변을 잘 돌보면서 그 마음을 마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옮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선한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빛을 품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빛을 비추어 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세상에 빛을 비추어 주는 일인 양선은 자비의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잘 기억하기 위해서 한번 따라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자비에서 시작되는 양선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비에서 시작되는 양선. 아멘. 이 마음을 꼭 품으시고 행동으로까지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양선은 관계를 화평하게 하는 일입니다. 관계를 화평하게 하는 일, 어떤 관계를 화평하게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두 번째로는 세상과 우리의 관계, 세 번째로는 하나님과 세상의 관계를 화평하게 하는 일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게 정말 의도한 것은 아닌데 다른 전도사님들의 주제를 복습하게 되는 것 같아서 저도 신기했습니다. 딱히 제가 막 설계를 하면서 이 말씀을 쓴 것은 아닌데 지지난주 지명현 전도사님의 그 화평, 그리고 지난주 황일규 전도사님의 자비를 언급해야만 이 양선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이 저도 준비하면서 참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아까 읽었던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 새번역 버전으로 보여주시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아멘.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빛의 자녀라고 표현합니다. 자녀가 있으면 당연히 부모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부모된 빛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빛이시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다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모든 선과 의와 진실로 빛의 열매를 맺을 때 우리가 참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가 된다는 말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화평하다고 표현하고 싶은데 실제 우리 삶에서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항상 화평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설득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화평을 지향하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선이신데 우리 안에서 모든 선과 의와 진실로 빛의 열매를 맺는 일은 완전한 선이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평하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양선은 세상과 우리의 관계를 화평하게 만들어줍니다. 분명 요즘 세상에서 교회가 욕을 많이 먹고 손가락질 받는 일이 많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많은 교회에서 알게 모르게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에 참 많은 힘을 쏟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달에 제가 수련목회자 영성 수련회를 참석해서 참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았었는데요. 그곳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계시는 목사님들을 강사로 만났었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소개해 드릴 순 없지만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장벽을 느끼지 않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힘쓰는 교회, 우울증과 자살이라는 어려움 앞에 무기력한 이들을 돕고 또 그들을 돕는 사람을 계속해서 양성하시는 교수님, 가난하고 병든 이웃, 홀로 서기가 힘든 노인들을 진정으로 돌보며 사랑을 베푸시는 목사님 등 감리교회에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참 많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 또 제 마음도 제 가슴도 뜨거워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재단으로 있는 태화 기독교 사회복지관이라는 복지관이 있는데요. 이 복지관은 우리나라 최초의 사회복지관이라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소외되고 그늘진 곳에 빛을 비추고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 양선을 실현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이 대한민국 땅에서 지금도 여전히 실천하고 있다는 것이 참 감리교인으로서 자부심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제가 이곳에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좀 제 마음이 가장 뜨거워졌던, 제 마음이 가장 울렸던 한 분의 사역 이야기를 조금 소개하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친분은 없지만 대전에서 베델의 집이라는 사회선교센터를 운영하고 계신 원용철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사진에 나와 계신 분이신데 어, 이 원용철 목사님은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가 가장 극심할 때 대전역에서 스스로 삼십여일 동안 노숙자가 되어서 그들과 함께 지내고 그들의 고통이 어떠한 고통인지 함께 직접 체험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이 목사님께서 그 어려움을 직접 경험한 후에 그들을 위해서 무료 급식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이십육 년 전에 시작하신 이 사역을 지금도 베델의 집이라는 사회 선교센터를 설립해서 이어오고 있는데요. 이 원 목사님께서는 말합니다. 지금이 이십일 세기인데 병들어서 죽는 사람은 있을지언정 굶어 죽는 사람이 없어야 한다. 굶어 죽는 사람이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노숙자들을 보면서 실제로 다른 병 때문이 아니라 굶어서 영양실조로 죽는 사람들을 보게 된 거예요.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주신 긍휼의 마음으로 사역을 지금도 해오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랜 기간 노숙인들을 위해서 사역하시면서 때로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마음이 참 많이 들었다고 합니다. 몇 년간 지속해서 도와주던 노숙인이 노숙 생활을 이제 벗어나려고 하다가 결국 다시 무너져서 이렇게 다시 반복되는 그런 모습도 많이 봤고, 또 무엇보다 그들이 맺어온 관계를 한순간에 배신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참 마음이 무너지는 경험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안타까운 사고나 질병, 질병으로 사망할 때에 자책하는 마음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이 사역을 계속해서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사역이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이웃사랑이다라는 마음이 항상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지치고 무너져도 이 사역을 계속 이어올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물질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셨고 지금도 노숙인 자활시설, 무료 진료소, 상담소, 주거 지원 사업, 취약계층 지원 사업 등 다양한 방면에서 노숙인들을 돕고 계십니다. 그 센터에 있는 직원들도 과거에는 노숙인이었다가 다시금 사회로 돌아와서 섬기시는 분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원용철 목사님은 노숙인들의 진정한 친구요, 그들을 진정으로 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전역에 이 목사님이 뜨면 수많은 노숙인들과 또 기차역 관계자들이 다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를 건넨다고 합니다. 이 대전역만큼에서는 정말 가장 유명한 사람, 유명 인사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세리와 죄인의 친구요, 가난한 자, 병든 자들을 찾아가시는 사역을 하시면서 그들에게 친근한 이웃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자비의 마음을 품고 양선을 베풀 때 그들에게 좋은 이웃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양선은 이렇게 세상과 우리의 관계를 화평하게 세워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저는 세상과 우리의 관계가 화평하게 되는 것과 이 세상과 하나님의 관계가 화평하게 되는 것을 구분짓고 싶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향한 호감을 갖는 것으로 끝난다면 결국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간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된 이 선행을 베풀 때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들은 왜 나에게 친절한가? 저들은 왜 나에게 사랑을 베푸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하고 있는 이 복음을 전할 기회가 분명히 생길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주신 열매는 이렇게 또 다른 열매를 낳게 하는데 그 열매는 바로 한 영혼입니다. 내 안에 성령님께서 주신 열매, 양선. 우리가 만들어낸 열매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신 열매인데 그 열매를 통해 한 영혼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와 함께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서는 육체의 일에 대해서 경계하며 성도들이 육체의 일을 행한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후 소개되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번 달 보고 있는 성령의 열매 본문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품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성경적인 방법이 될 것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중에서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지만 오늘은 특별히 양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양선은 하나님께로 받은 빛을 세상에 비춰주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모습의 동기, 의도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 되어야 합니다. 그 마음이 전제된 착한 행실이 바로 세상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빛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성령의 열매, 양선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이 양선은 자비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봤던 것처럼 이웃을 향한 긍휼의 마음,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 희생도 아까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바로 양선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양선은 자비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양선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바로 화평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은 우리를 빛의 자녀라고 말하는데 부모된 빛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양선의 모습이 나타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또한 양선을 통해 우리는 세상과의 관계를 화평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비의 마음을 품고 세상에 나아가 그들에게 친절한, 친절한 이웃이 되어주는 일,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사랑을 베푸는 일은 세상과 우리가 화평하게 되는 길입니다. 그 양선을 통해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힘쓸 수 있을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님께서 주신 열매 양선, 우리가 만들어낸 열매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신 열매를 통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꼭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 마음속에 양선이 있습니까? 선하게 행동하려는 것, 이웃을 사랑하고 내 희생을 감수하면서까지 행하려는 이 선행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잘 점검해 봅시다. 우리 주변에 그 선행이 정말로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요? 이 주 전에 이제 지전도사님께서 성령의 열매 화평을 설교하시면서 지난번 수요성서 아카데미에서 전했던 이 샬롬합시다라는 설교가 떠올랐다고 이야기하셨었는데, 저도 이 말씀의 적용을 고민하다가 제가 작년 수요성서 아카데미에서 처음 말씀 전했을 때 전했던 그 말씀 제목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피피티 화면을 가져와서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목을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이웃사랑의 사각지대. 우리가 모르는 사람, 처음 보는 사람이나 별로 안 친한 사람들에게는 참 친절한데 등잔 밑이 어둡다고 그 속담처럼 우리가 집에 가면 보는 사람들을 원수처럼 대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때가 작년 오월 가정의 달이었었는데요. 아무리 예수님께서 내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다지만 우리가 우리 가족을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기보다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듯이 이제 내 가족을 내 몸처럼 사랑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진정으로 내 선한 모습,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우리들의 가족들로부터 무너지지 말아야 합니다. 내 선한 행동, 자비로부터 시작되는 양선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까 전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화평한 관계가 아니라 화평을 지향해야 되는 관계다라고 설명해야 했던 제 마음이 참 안타까웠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집에 돌아가셔서 양선을 행하시면 우리 가정에서 화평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양선을 통해 또 우리의 가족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가 선한 행위를, 선한 동기를 하나님께 가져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 그들이 우리의 선한 행동을 보면서 분명히 하나님을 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설명, 성령의 열매를 사모하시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가 함께 읽었으면 좋겠어서 가져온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골로새서 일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같이 일, 큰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아멘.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본 양선은 하나님께 받은 빛을 세상에 비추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말한, 말한 것 같이 우리의 빛이 세상에 비춰져 이 비춰진 세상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에 사용받는 모든 불꽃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